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자, 에이치엠엠 하, 많이 힘이 빠지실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장이 좋은데도 오늘 장 되게 좋았습니다. 약 칠십오 퍼센트의 종목이 올랐고요. 어, 이십오 퍼센트가 안 올랐는데 그 이십오 퍼센트 안에 에이치엠엠이 껴있었습니다. 뭐 그래도 우리가 너무 절망하지 않아도 되는 거는 이제 뭐 사실 뭐 떨어졌다고 하기에는 그냥, 그냥 보합이었다고 생각해도 되는 거겠죠. 음, 뭐 딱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또 자리를 만들어 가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오늘은 딴 게 아니라, 와, 주꾸미가 너무나도 감명 깊은 글을, 어, 어떤 회장이 말한 글인데요. 예. 여러분 지금 생각해 보세요. 어, 이동걸부터 볼까? 아니, 우리가 그래, 이동걸부터 보자. 이동걸은 과연 무슨 말을 했을까요? 옛날에, 예, 얘 이제 퇴임하는 기자회견에서 이십이 년도 오월에 했던 말입니다. 이전 회장은 지난 오, 이일, 예, 오월 이일이에요. 퇴임 기자회견에서 에이치엠엠 씨비 전환을 통해 얻은 주식평가 차익, 그에 따른 세금과 정부 배당금을 성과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아, 솔직히 이동걸이 이거 말고도 뭐 자기 한 열 개 정도 회사를 뭐 잘했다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에이치엠엠을 강조를 했는데요. 어, 사실 뭐 모두가 다 알고 있죠. 어, 이거는 진짜 그냥 뭐랄까, 그러니까 이 덕분에 사실 그게 유명해진 거죠. 배임론. 예. 그거를 그대로 지금 답보하려고 하고 있는 사람이 강석훈이고요. 어. 뭐 잘못된 거 지들도 알 거지만 어떡하겠습니까? 사실 말씀드려서 얘네는 능력이 없잖아요. 어, 지금 뭐 비아이에스였나요? 어, 이거 계속해서 십삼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거라는 그런 불안감도 있을 건데, 근데 당연히 이 사람도 어차피 뭔가 좀 보이고 싶을 텐데, 그 가장 쉬운 방법은 그쵸, 에이치엠엠으로 또 한번 해서 주식평가 차익과 그에 따른 세금과 정부 배당금, 정부 배당금 당연히 더 늘겠죠. 왜냐면은 이제 에이치엠엠을 얘네 갖고 있는 주식수가 지금 새롭게 생기려는 게 삼억 주고, 음, 오히려 이동걸보다 더 대단한 거예요. 왜냐면 이동걸 때는 끼케야 팔천만 주인가? 이렇게 늘었는데 어쨌든 삼억 주. <laughs> 에이, 뭐 이러니까. 음. 근데 내가 이제 이건 그거고, 내가 왜 에이치엠엠이, 아, 이게 팔려야 되는 이유가 이거구나라고 느꼈던 게 뭐냐면요. 네, 에이치디 현대 회장. 지금 조선주가 상당히 시장이 좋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이십팔 일날 열린 그룹 사장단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대요. 환율, 시황 등 외부 환경에 따라 일시적으로 얻은 이익이 우리에게 잘못된 시그널을 준다면 오히려 나쁜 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다. 경영자는 나쁜 이익에 취해 마치 회사가 엄청난 성장을 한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했다고 합니다. 자, 이동, 이동걸은, 예, 지금 그 시황, 그쵸, 오로지 이 시황, 외부 환경, 이거 덕분에 일시적으로 얻은 그 이익이 자신의 뭐다? 그쵸, 성과다 라고 말을 했던, 그리고 분명히 거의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어쨌든 큰 높은 확률로 이 사람 또한, 어, 이 사람 또한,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이것도 없죠. 이것도 아니고 그냥 일시적으로 얻은 이익이 생길 거죠. 전환하는 순간. 근데 이런 나쁜 이익을 분명히 이 사람도 그렇게 할 거니까. 그래서, 그래서 진짜 에이치엠엠 진짜 빨리 팔려야 되긴 하겠다. 어, 에이치엠엠 이거 진짜 매각이 빨리 돼야 되겠다. 단순히, 그러니까 예, 알겠죠? 에이치엠엠은 지금 뭐예요? 경쟁력이 너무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보면은 지금 세계 일 위가 엠에스씨가 됐고, 그리고 이 위가 머스크가 됐고, 삼 위가 지금 뭐 씨엠에이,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팔 위, 팔 위에 에이치엠엠이 있단 말이야. 근데 사실 지금 이 해운업에서는 되게 중요했던 게 뭐예요? 옛날에 해운사들이 많이 망했던 이유가 뭡니까? 한진해운도 그것 때문에 위험했던 거고, 치킨 게임이었죠. 이 치킨 게임 옛날부터 말했던 겁니다. 그쵸? 이 치킨 게임이 발생하는 이유는 뭡니까? 간단해요. 선복량이 많은 놈이 규모의 경제, 어, 선복량이 많이 한 번에 많이 실을 수 있는 놈, 그러니까 뭐 한 번이라고 하면 여러 배로, 어, 어쨌든 선복량이 큰 놈이 어떻게 되는 거겠어요? 그치? 아무래도 더 한 번에 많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이겨낼 수 있잖아. 그럼 얘가 어떤 짓을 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치킨 게임 같은 게 있는데, 사실 에이치엠엠은 작년에 그렇게 돈을 많이 벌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꿈이가 계속해서 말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왜 얘네는 선복량을 안 늘릴까? 물론 늘립니다. 얼마나 늘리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칠십구만 정도가 있는데 이거를 늘려갖고 백오만 티유가 될 겁니다. 순위 변동은 없을 거예요. 근데 이 엠에스씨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백사십칠만을 늘릴 거고요. 머스크는 좀 다릅니다. 머스크는 사십만밖에 안 늘려요. 얘는 오히려 약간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육해공을 한 번에 하려는 이런 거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그 밑에 얘도 백이십이만, 예, 만큼 늘립니다. 선복량을. 자, 이렇게 보면은, 근데 이것도 있긴 있어. 선복량을 늘리게 되면 그만큼 유-, 관리 유지도 해야 되고, 그거 이제 유지 비용도 많이 들긴 할 거야, 분명히. 어, 그래서 단점이 있을 수 있어. 너무 많이 밀려버리면 오히려 그 배들이 놀아나면 오히려 더 큰 손해를 일으킬 수 있는 건 맞는데, 그거를 뭐 인지한 건지 머스크가 이 위로 밀려나면서까지 뭐 하고 있어? 그치. 얘 같은 경우에 지금 그냥 다른 로, 루트를 찾죠. 그래, 난 이 말을 했잖아. 옛날에도 우리가 이 말을 했었어요. 그러면 에이치엠엠이 적어도 이거라도 할 수 있게, 이 루트라도 탈 수 있게 하든가. 근데 그렇게 뜨면 이제 뜨는 놈이 누구야? 지금 동원이죠. 동원이 그나마 이런 역할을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인데, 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결론은 너무 뒤처져 있어. 이것도 뭐 이렇게 하고 있고, 보이죠? 이십육만 늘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더 늘리지 않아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 참 진짜 빨리 매각이 돼야 되는데, 어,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자면 제 댓글들을 안 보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 댓글 중에서 그 어제 내가 말씀드렸던 회사, 새로 생긴 회사가 누굽니까? 글로벌 세아였죠. 근데 뭐 글로벌 세아 쪽에서 일했던 형이 있나봐. 그래서 뭐 자기는 만약에 에이치엠엠이 얘네한테 넘어가게 되면은 엄청나게 자기는 다시 들어갈 의향도 있다고 하더라고. 어. 그건 모르겠어. 그 형이 내 기억으로 삼만 원대에서 내가 카드 팔라고 해서 팔았던 형인데, 어쨌든 그러니까 제발 HMM 빨리 팔려서 좀 이런 훌륭한 어 좀 사람 밑에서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HMM 뭐 지금 어떻게 되든 어 우리는 그냥 진짜 빠른 매각이 처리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아, 노력, 기도? 뭐 노력할 수는 없지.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HMM 그래서 지금 만 칠천 원대에서 있었고, 그냥 뭐 이제 기사들도 좀 나오더라고요. 이거 주가 하락시키려고 하는 게 뭐 주꾸미가 말했던 삼 번 시나리오 때문이 아니겠냐 막 이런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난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금 어쨌든 만약에 만 칠천 원대 위에서만 유지가 된다고 한다면 얘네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매각가는 대충 지금 이걸로 어, 삼억 구천만 주를 팔면서 받고 싶은 돈은 대충 만 칠천 원에다가 삼구팔 칠구공 일오육 하면은 한 육억, 육조 칠천 이 정도, 한 칠조 정도. 왜? 어차피 얘네 지금 뭐였어? 그 공적 자금 들어갔던 게 얼마였어? 그쵸? 육 점 팔 조였잖아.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지금 얘네가 이거 만 칠천 원 위에서 유지한다면은 이걸로 육 점 팔 조로 공적 자금 해결하고, 어, 남은 영구채 이거를 이제 하면서 이걸로 뽀찌까지 받고 이렇게 하려는 게 아닐까라고 의심해봅니다. 예, 그러니까 만 칠천 원 위에서 유지된다는 가정하에, 어, 어쨌든 예, 그렇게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아쉬운 거예요. 장이 너무나도 좋았는데, 너무나도 좋았는데 우리나라 장은 안 좋은 거예요. 어, 지금 왜냐면, 아니, 우리나라 장이네 에이치엠엠은. 얘는 뭐가 없으니까, 얘는 매각밖에 이슈가 없으니까, 음, 그 외에 뭐 매출이 올라갈 거야, 뭐 할 거야. 물론 알고 있습니다. 예, 저, 저번, 저번 주 금요일 날에 나왔던 그 에스이에프아이에서 다시 천에 넘은 거 알고 있는데 얼마나 효과가 있겠냐고. 음, 고객 예탁금은 좀 늘었네요. 미수금 뭐 이렇게 됐고, 신용잔고가 좀 문제입니다. 이십조 수준. 미국 선물지수 같은 경우는 그냥 보합. 예, 이건 어떻게 올라갈지 알 수 없다라고 결론을 내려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저번 주 금요일 날 워낙에 자기 좋았죠. 이게 이제 어쨌든 그 피씨이도, 예, 어쨌든 좋게 나오다 보니까 어쨌든 미국장 어떻게 끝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번 주 토요일 날이었나요? 금요일이겠군요. 그 고용보고서가 발표된다고 합니다. 예, 고용보고서 되게 중요한 거죠. 파월이 그 서비스 인플레 때문에 되게 신경 쓰였단 말이야. 그 서비스 인플레, 아, 서비스 인플레가 잡히는지, 예, 고용보고에서 우리도 볼 수 있으니까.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HMM 뭐 이러고 있는데 의미는 없는 것 같고, 매수가 제이피 오케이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나마 마지막 희망이라고 할 수 있는 이놈들이 아직은 우리를 버리고 있지 않다는 거에, 음, 그냥 지푸라기라도 잡는 거죠. 어. 종별표 투자자는 뭐 딱히 뭐 볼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거래대금은 아직은, 아, 근데 아직은 하기는 이제 다시 좀 많이 떨어졌네요. 어. 이게 이제 아직은 좀 더 높은 거긴 해요. 이게 백억대에 떠집니다. 이게 완전히 시장이 좀 떨어지면. 근데 기회는 놓친 거죠. 어, 기회는 뭐 놓친 거죠. 아무래도 이때도 마찬가지 떨어, 엄청나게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관심을 받을 때, 어, 받을 때 쳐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결론은 세력이 지금 뭐 안 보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공매도 추이 같은 경우는 뭐 두 자릿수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안 좋은 거죠. 대차거래 추이 같은 경우도 조금 늘었는데 뭐 이거는 뭐 원해자가 아니니까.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HMM 다시 한번 상기시켜 보자면 어, 이런 마인드를 가진 훌륭한 오너를 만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훌륭한 오너를 만난다면 HMM 혹시 모르죠. 예, 물론 주식 전환 다 되면은 말씀드리지만 오만 원은 꿈꾸셔야 되고요. 한 모르겠습니다만 어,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전환 안 되는 상황에서 지금 자리면 한 삼만 원까지도 노려볼 수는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 근데 어차피 전환은 될 것이기 때문에 아휴, 글쎄요. 오만 원 얼마였지? 이거 오만 원 기준이 이만 오천 원 정도였나? 어, 여기까지 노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언제에서 언젠가는 줄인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